야, 낙타 이거 시작하는 거냐 지금?
했잖아.
아니 내 핸드폰이.
어, 우리 두 시간 가봐.
그래?
포메이션 저 특이하네. 아예 수비패스 나오네.
일단은 어떻게 보면은
아, 다친 데 없어, 괜찮아요?
센터가
아, 수비 좋다, 수비 좋다. 내려, 내려! 오, 나이스다.
천만 벌면은 내가 천만 벌이 하면 삼백
준서 응원해.
그러니까 여덟 명씩 정해. 여덟 명, 최소 여덟 명이니까 백만 원이잖아. 육팔 사십팔이야.
얼른 내려와, 얼른!
삼 개월치를 치면
내려와서 쉬어.
이, 삼.
재성이 사십이 번.
왜냐면 이게 또 좋은 게 일월 달에 내려와 삼월 달까지는 실업이 그러니까 이게 동점이야.
내리자매, 내리자매!
한 달 한 달 이렇게 하면은 두 달씩 하는 데도 있어. 두 달씩 하는 데도 있는데 나 내가 볼 때는 세 달씩. 그렇게 하면 이제 돈이 또 그런 돈도 그렇게 여덟 명이 팔만 원, 아니다, 육만 원씩 여덟 명, 세 달.
여덟 개는 모르고 한 진짜 두 개는 아예
삼, 십팔, 십팔만 원씩 여덟 명. 팔, 팔,
오에스 나오고
백이십만 원?
오에스 뭐
한 팀에?
어쩌고
팔에 사십팔. 한 달에 사십팔만 원. 이월 정도에 이제
땡겨야지, 형아.
그 정도 하면
벌려, 벌려!
영아, 경기 잘해.
가, 가, 바로 가?
다 가는 거 아니야?
아니야.
가는 거 같아.
요한이한테 얘기해봐.
아, 네.
가요.
어, 오케이.
근데 빌더. 한번 잘 해봐. 그게 좋을지.
이거 가냐?
뭐가 좋을지.
가.
줄 데 없어!
먹었다, 먹었다.
먹어, 먹어!
아까 세 시부터 너 갔다 왔냐?
됐다, 됐다.
연어라고.
와, 지렸다! 오해성!
야! 야!
아, 최 회장. 최 회장이.
빨리 내려와, 빨리!
와, 오해성 개 지려버렸네?
야, 지원했자, 빨리 내려와!
패스 미쳤다.
영석이 응원해.
여섯 개. 저거보다, 저거 뭐야. 코끼리보다 싸네?
코끼리는 어디
아니다, 아니다. 코끼리는 열 치킨은 나네.
나이스 플레이. 재현이
라인 따자, 라인!
십 번 나올 것 같아, 중간에. 야, 내가.
벌려! 재현아, 벌려야지!
아, 이거 버려야겠어.
밑으로 가, 재현아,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마킹하는 건가, 그죠?
뻥!
오!
나이스 킥!
이거 태호 아니면 유한이밖에 못 쳐. 연아, 제껴?
와, 저기 여기 사이타마 있어. 극한의 수련으로 인해서.
쇼민인 줄 알았어. 약간 조선족 같은데.
말을 넌 그렇게 하냐.
응?
먹어, 먹어!
어, 아, 까비. 사이타마, 사이타마다.
오우, 죄송합니다. 손가락으로 가렸어. 아, 없어요. 아, 저 다쳐가지고. 수요일에 풋살하다가 그러니까요.
어, 어, 너 뒤에 나가냐?
어. 저요? 어디요? 언제요, 형?
어, 어.
너무 극, 극화될 것 같은데.
아, 부담인데.
와, 오해석!
어, 뭐.
오!
오해석!
저 지금 너무 재밌는데?
와, 깡남이 형이 좆지렸다.
음. 옵사이드인 줄 알았는데.
아, 진짜 좆지렸다, 이거.
그러니까.
멋있어.
아, 나이스에서.
나이스.
준서 줘, 준서 줘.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이거 응원해. 야, 어, 나이스. 어!
와. <laughs>
너무 가까워서 못 찍었어.
그러니까, 지렸네.
와, 최유형.
오. 아.
와우. 존나 아깝다.
저희가 지렸네요.
동아리로 운동하면은 빡세다, 빡세. 사이드 뒤로 벌려. 어, 어.
지원이 형 팔.
아, 나이스야, 나이스야.
형,
붙여, 붙여, 붙여.
와. 와! 와, 존나 아까워. 와, 대졌다, 이거.
아, 준서 나이스! 준서, 준서, 응원해!
멋있어!
응원해! 지림!
와, 개 찢었는데, 이거.
다 뚫었네.
아, 나이스! 어! 이거 놀자.
근데 이거 없어요.
아니, 아니, 온사이드 아니야? 나 온사이드 봤는데?
존나 애매했어.
그래. 몰라.
동네 선산이 이따가 이렇게 치우고 갔어.
아니, 근데 내가 라인이 있어서. 아니, 그, 저기 반대편 누구야? 우리 팀이 부심인가?
그런 것 같은데 파란색 입는 거 보니까?
아니, 이건 좀 애매하다.
어. 두 골 넣었으니까 잠그겠네, 이제.
아니야, 지금 십일 분밖에 안 지나가지고 체력이 있어서 잠그진 않을 것 같은데.
뭐 아까 두 골 넣으면 잠근다 하잖아.
그건 경기가 진짜 아, 좀 이제 빡세면은 그럴라 그랬는데 지금 안 잠궈도 될 것 같은데 지금 너무 잘 풀려서.
아, 이제 심슨이 형 조용한 거 보니까 자기가 오더한다 하잖아.
음, 아직 잠글 생각 없는 거야. 와, 좋았다.
와, 이거 오혜성 지렸다.
와, 아름답다.
와, 이게 없어요?
어? 아, 우리 심슨이 형 제대로 못 봤으니까.
아, 근데 오혜성이 센스가 지렸는데?
응?
혜성이 형이 센스 대졌어.
음, 맞아.
잘 피했어.
오페호.
잘한다.
아, 나이스 은호.
혜성이 형 각성했는데, 거의?
아이, 아이고,
줘야 돼, 줘야 돼.
와, 와,
어, 오늘 혜성이 형 잘 되는데, 플레이?
원래 잘하시는 거 아니야?
잠깐 끊었다 갈까? <laughs>
아, 오늘 진짜 잘하시는데, 오늘. 아이고,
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또 여유, 여유.
와,
오, 이게?
럭키볼이네. 어? 좀 많이 많이 나본다. 응?
와, 나이스 혜성!
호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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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뭐, 뭐, 뭐.
업이야, 이게?
업이야. 혜성이 형 좋았어.
아, 영상으로 보니까 모르겠다. 세상이 너무 좁아. 아, 팔도 아프고.
넓게 봐야지. 이 아저씨 잘한다, 이 아저씨. 사십이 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또 허리 풀린다. 또, 또, 또 엉덩이 유지해야 돼. 아이, 엉덩이 같이 내려가야지. 야, 윤성준. 네, 지금 네? 아, 나 지금 허리 다치겠네.
아, 넘겼다.
아, 좋았다. 잘 커트했어.
속도를,
뺏겼다.
아, 속도를 발라버리는데? 와, 와, 오,
어! 아, 존내 아까워.
이쪽으로 계속 간보다 한 번에 툭 치고 가시네.
아, 주세영 잘해.
응?
주세영 어메이징하지.
굉장하시네요. 나이스 데이. 와, 무슨. 은우 형 날아가는데 그냥 또 버티고 있어.
잘 끊었다, 이거.
어?
잘 끊었어.
응.
수비가 너무 안 돌아가 있어.
어. 쑥 들어가야 되는데. 나이스. 음.
오야 오. 누구랑 바꾸라고?
최승민이랑 바꾼 것 같은데?
삼 분 남았어요. 삼 분 남았어요. 삼 분.
어?
존나 귀엽다.
공격하고 끝내자.
<laughs>
아, 이거 좋았는데. 존망했다, 이거.
아, 그래, 사실은 그래서 아니지. 왜 걱정이지?
아, 이거 다치겠다.
중간에 좋았어.
막공 가자, 막공 가자. 일 분, 일 분, 일 분. 야, 뒤에 내려줘. 어디야? 아, 나이스, 영호.
아, 이건.
응?
승욱이 형 시간 보고 있어요? 지금 이십오 분인데?
지금 여기 삼십 분. 동우가! 이거 이 시계로 삼십 분. 동우가!
안 보시는 것 같은데.
삼십 분 경기예요? 삼십 분?
와, 삼십 분이야, 지금.
야, 뭐 눌러야지 이게 저장되는 거야?
메모.